안녕하세요, 민호쌤입니다. 오늘은 편입을 준비할 때 대학을 재학 중이신 분들은 고민을 많이 해보실 거예요. 대학을 다니면서 편입을 준비할지 아니면 자퇴하고 학점은행제로 준비할지, 어떤 게 효율적일지, 어떤 게 나에게 맞을지 고민하실 텐데요. 그 부분을 오늘 비교 분석해드리고 어떤 게 더 좋을지 조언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비용 부분을 볼게요. 대학교의 경우 학기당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의 등록금이 발생합니다. 그 외에도 준비물, 교재, 회비 등 부가적 비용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이뿐만이 아니죠. 교통비가 발생하게 되고 자취를 하게 될 경우에는 월세와 생활비용까지도 발생하게 됩니다. 이렇다 보니 한 학기에 오백 정도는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고 대학을 다녀야겠죠. 편입을 하시게 되면 새로운 대학교에 가서도 이 비용이 발생할 건데, 단지 조건을 갖추는 이 학력 조건을 위해서 대학을 다니기에는 아무래도 아깝고 부담스럽죠. 특히 학사까지 가기엔 사 년이라는 시간과 비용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죠. 자, 여기서 한 가지 조언 드리면, 내가 다니는 대학이 현재 인서울대학이다. 그러면 다니셔도 인정합니다. 하지만 지방대학이나 이름이 없는 사 년제 대학 혹은 전문대다? 그럼 저는 무조건 자퇴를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학점은행제는 학기당 평균 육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의 등록금 정도면 가능합니다. 부가적 비용도 거의 없다 보니까 저렴하게 대학 졸업장을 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편입 준비생들은 학점은행제를 하시는 거죠. 이동도 없다 보니까 당연히 교통비 이런 거 없고요. 학사까지 가도 부담이 적다 보니까 또 카드 결제 이런 게 가능하고 할부가 가능하다 보니까 아르바이트 한 달만 해도 일 년치 등록금은 벌 수 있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학점은행제를 많이 하시는 거죠. 자, 다음으로 시간 한번 비교해 볼게요. 시간. 대학교는 학교 통학시간 및 학교에서 보내는 시간들만큼 편입 공부가 불가능합니다. 정해진 시간에 수업을 들어야 하고 제약사항도 있고 빡빡한 강의 시간표와 조별활동, 통학시간 등으로 인해서 시간이 많이 부족합니다. 편입생은 평균 공부 시간이 아침 일곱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혹은 아침 열 시부터 밤 열 시까지 공부를 하는데 이 시간 활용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인강이나 독학을 하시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보시는 대학 다니면서 편입 준비해서 성공한 분들은 진짜 대단한 분들인 거예요. 혹은 애초에 인서울대학을 가실 정도로 베이스가 있는 분들인 겁니다. 일반적으로 노베이스나 베이스가 약한데 이렇게 준비한다? 편입 어렵습니다, 여러분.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는 아무래도 백 퍼센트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시간이나 장소 제약이 없다 보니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수강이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핸드폰이나 노트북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다 보니까 학원을 통학하면서도 들을 수가 있고 자습 시간에 틀어놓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
이렇다 보니까 편입 공부에 큰 지장이 없어서 실강을 들으면서 대학 졸업 조건까지 맞추다 보니까 학점은행제를 더 많이 하시는 거죠. 다음으로 난이도 및 성적 비교입니다. 대학교는 조별과제나 교수님 평가 등 변수가 많다 보니까 과제 난이도 및 시험 난이도도 있다 보니까 열심히 공부해야 성적을 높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요. 그리고 대학은 보통 학기당 평균 십팔 점에서 이십 학점 정도를 이수하다 보니까 이십사 학점까지 취득은 어렵습니다. 과목을 많이 들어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학점은행제는 시험 자체가 난이도도 쉽고 과제도 쉬운 수준이에요. 한두 장짜리 그냥 과제다 보니까. 대학과정 시험 중에서는 최하 난이도일 겁니다. 온라인으로 집에서 시험도 보고 과제도 온라인으로 집에 제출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료 활용도 가능하고 성적 받기가 쉽다 보니까 정해진 시간에 또 딱 시험을 보는 게 아니에요. 기간도 주어지고 그 기간에 시험을 보거나 제출하고 이런 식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편하죠. 난이도가 쉬워서 성적 받기는 쉽고 이러다 보니 학점 관리도 쉽고 훨씬 수월한 거죠. 다음으로 주변적 혹은 인간적 스트레스에 대해서 비교를 해볼게요. 대학교는 교우관계, 조별과제, 교수님과의 관계 등 신경 써야 될 게 많습니다. 인간관계에 대한 변수가 발생하는 거죠. 친구와의 관계, 이성적인 관계, 혹은 알던 지인과의 관계, 선후배 관계의 관계, 이런 것 등으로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자퇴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죠, 이게. 이런 주변적인 스트레스로 인해서 편입 준비에 지장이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또한 통학을 하고 학업에 열중하다 보니 체력이 떨어지고 정신적 스트레스로 인해서 아무래도 편입 공부를 추가적으로 하는 거에 대한 데미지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학점은행제는 딱히 없습니다. 귀찮은 게 스트레스? 예, 이것도 은근 귀찮으니까요. 자, 기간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학점은행제로 편입을 준비하는 가장 큰 이유 중 비용 다음으로 이거이지 않을까 싶어요. 기간입니다. 대학교는 이 년제는 이 년, 사 년제는 사 년을 다녀야 졸업이 가능하죠. 많은 시간이 들다 보니까 아무래도 학사 편입을 하기 어려운 거고요. 사 년을 다녔는데 편입을 하면 또 대학교를 이 년 이상 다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시간이 투자되는 거죠. 학점은행제는 이 년제는 이 년, 사 년제도 삼 년 반 정도면 졸업이 가능합니다. 근데 학점은행제는 학점 인정 자격, 전적대 학점, 독학학위제 활용 등 이런 방법들로 학점만 취득하면 조기 졸업이 가능하다 보니까 방법을 보통 다 병행을 하시는데, 그래서 편입준비생 통상적인 기간은 이 년제는 일 년, 사 년제는 이 년이면 졸업이 가능합니다. 물론 자격증을 따야 한다는 전제하에다 보니까 떨어지면 당연히 기간이 늘어나겠죠. 자격증 어렵다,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 많으신데 이것도 공부 방법이랑 전략만 잘 짜면 충분히 가능한 계획인데 너무 무리하게 계획을 짜주는 설계사분들도 많으시고 정보도 없이 그냥 막 공부하시는 학생분들도 많더라고요. 이러면 아무래도 불합격할 수 있겠죠. 이것도 요령과 방법이 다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학 다니면서 편입 준비하기 대 자퇴 후 학점은행제로 준비하기 비교해봤습니다. 학점은행제로 편입 준비하라는 소리로 들리시죠? 편파적이죠? 예, 맞습니다. 예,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편입 준비하는데 학점은행제로 안 하는 건 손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대학을 다니시는데 사 학년 일 학기예요. 그러면 학교 다니시는 게 맞아요. 자퇴하고 학점은행제로 하셔도 되지만 그냥 대학을 다니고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전문대도 이 학년 일 학기까지 지금 다니고 계시다면 자퇴하고 학점은행제로 해도 좋지만 대학을 다니고 하시는 것도 당연히 나쁘지 않습니다. 등록금 차이만 날 뿐이니까요. 근데 만약에 지금 전적 대학이 경영학, 경제학 이런 전공이시라면 자퇴하고 학점은행제 하시는 게 더 좋으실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대학을 자퇴하고 편입 준비했는데 떨어지면 저는 고졸이잖아요. 학교가 없잖아요 라고 하시는데 학점은행제도 정식 학력이기 때문에 인정되고 이력서 작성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다니던 대학교도 학벌로 인정 어차피 받기 어려워서 편입 준비하신 거잖아요. 학점은행제나 그 학교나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전문대 사 년제로 인식할 뿐이죠. 학력만 인정되는 거지 학벌이 인정이 안 돼서 우리 편입하려고 했던 거잖아요. 만약에 자퇴하고 학점은행제로 사 년제를 졸업을 하면 사 년제 학사예요. 근데 자퇴 안 하고 전문대 졸업하고 준비했으면 이 년제예요. 그냥 전문대입니다. 그러면 학-, 학점은행제 학사가 더 상위 학력이잖아요. 그럼 이게 더 나은 거예요. 그리고 편입은 각오가 중요하기 때문에 돌아갈 곳이 있으면 사람은 의지가 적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자퇴하고 하는 학생들이 돌아갈 곳이 없다는 생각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경우가 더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정 안되면 편입에 떨어졌다? 사 년제 학사는 있으니까 학사학위로 취업을 하든 대학원 가시면 됩니다. 대학원 가는 거 어렵지 않고요. 학점은행제로 대학원 갈 수 있으시니까 들어갔다가 그냥 또 휴학하시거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죠. 대한민국은 최종학력 중심제니까요. 혹은 다니던 대학교도 요즘에는 대학교의 학생 수가 모자라서 다시 받아주는 학교가 많더라고요. 그럼 학교에 얘기해서 다시 돌아가시면 되겠죠. 편입은 정말 어려운 시험입니다. 각오가 정말 단단히 마음먹지 않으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시험입니다. 준비도 잘해야 하고 남들보다 시간도 더 많이 써야 되는 게 편입입니다. 여러분들은 편입에 떨어진다 해도 다시 그 학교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거예요. 결국 또 자퇴를 생각하고 편입을 다시 생각하고 포기하거나 억지로 무의미하게 졸업하거나 이런 식일 겁니다. 그럴 바에는 자퇴하시고 편입에 정말 쏟아부어서 원하는 학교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